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라는 게임입니다. 자, 중간계 그 뭐죠? 반지의 제왕의
네네.
그렇죠. 예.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게임이고요. 일단 뭐 길게 잡설할 거 없이 바로 플레이 한번 들어가 보죠.
예, 바로 플레이 해보죠. 예.
네, 일단 스토리 모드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사실 모노리스에서 개발을 했는데 모노리스 하면 또 제일 유명한 게임이 그 No One Lives Forever라는 FPS 게임이거든요. 그 여성 스파이가 나오는 그 게임인데 그 게임 후속작을 사실 저는 기다리고 있었는데 얘네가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반지의 제왕을 테마로 한 게임 중에 사실 호평받은 게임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맞습니다.
네. 뭐 모든 이제 영화나 소설을 베이스로 한 게임들이 다 그렇지만,
네.
예.
네. 이 게임은 근데 좀 많이 호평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뭐 어떤 게임이 생각나죠? 어쌔신 크리드죠.
아, 어쌔신 크리드요.
네, 어쌔신 크리드의 느낌이 좀 나고, 그 다음에 전투 방식을 보시면, 자, 네, 전투 방식을 보시면 Y 버튼으로 회피를 하고 칼로 때리는 이 부분은 배트맨 요새 나오는 게임들, 배트맨 게임을 조금 그 아캄시티나 뭐 이런 것들을 차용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죠.
네네. 어라? 처형을 하네요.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런 식으로 그 회피 공격이라 그러죠.
꽤 무게감이 있네요. 네. 네네.
그거를 좀 화려하게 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일단 해상도는 사실 밝혀진 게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저희가 언급을 한번 해드렸었는데요. 뭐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죠.
네.
뭐 780이니 뭐.
720, 780, 그 다음에 뭐 900p, 그 다음에 1080p까지 얘기가 계속 많은데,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오픈 월드 게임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뭐 900p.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노미님 얘기를 좀 하시죠. 게임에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아, 예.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공격과 방어가 기본적인 건데요.
네.
이게 다구를 맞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 연속기들이 있어요. 이렇게 때리다 보면 Y가 친절하게 뜨거든요.
네.
이렇게.
네네.
이건 라이즈 같은 생각이 좀 나요.
네, 그러네요.
그래갖고 이제 게임을 하다 보시면 이렇게 다구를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일단은 죽는 걸 한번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일부러 죽을 거예요.
일부러 죽는 겁니까?
이제 보세요. 이제 그때 맞으면
죽으면
말씀을 시작하시니까 급격히 바뀌기 시작하네요.
네.
네.
<laughs>
네.
자, 이제 보시면 여기서 뭐가 있냐면, 자, 그렇죠.
타이밍이 나오죠.
여기서 B!
네. 이러면 늦게 눌렀죠.
제가 늦게 눌렀어요.
네. 그럼 죽는 겁니다.
그래서 뒤진 겁니다.
네.
근데 이건 죽어도 괜찮아요.
네. 죽어도 죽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미 죽은 캐릭터거든요, 쟤는.
네, 그렇죠.
아, 그래요?
네.
네.
스토리상 쟤는 이미 죽어 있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죽어도 죽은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미들어스인가요?
아니요. 그건 원래 그 지역 이름이
죄송합니다.
아, 그거예요. 네.
미들어스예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약간 좀 추모했던 게
네네네네네.
이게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엘프족의 왕이죠.
네.
네.
예, 스토리상 보면
좀 전에 제가요?
아니야.
아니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예, 좀 기다리세요. 예.
효율성이 없어요.
상그리에즈님 닮아가지고.
일단은 뭐 이렇게 계속 난 제가 제일 무서워. 저거 활든 놈.
네.
저놈을 내가 잡은 적이 없어. <laughs> 저놈한테만 맨날 뒤져.
자.
예, 계속 이렇게 한번 죽으면 쟤네들이 그 파워가 올라가요. 내가 엄청나게.
네, power increase도 되고, 저도 뭔가 스킬을 얻지 않습니까?
예. 계속 올라가서 얻나요?
What are these towers of silver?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They are lights to guide us in the land
일단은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부분과 이렇게 그 나눠지게 돼 있어요.
네네.
네.
노란색 부분이랑 좀 나눠지게 돼 있는데 이게 new는 이제 적 오크들에 대한 정보가 좀 나오고요.
네.
내가 언락한 오크들. 그다음에 노란색이 이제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는 위치입니다.
네네.
예, 저기까지 진행하면 자동으로 스토리 모드를 진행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제가 딱 보시면 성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of shadow, where all other lights may
네.
보시면 죽으면 저도 파워가 올라가네요.
fail. Pale reflections of the light of the two trees and memories of a lost kingdom.
지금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일반적인 그 사람 모드랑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일반적인 주인공 모드죠.
네.
주인공 모드가 나오고 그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오크족, 오크족이 아니고 엘프죠.
네. 엘프죠, 엘프죠.
엘프 왕의 모습에서 화살을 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지금 돼 있고요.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예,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유령 모드고요.
레이스 모드, 유령 모드죠. 네, 유령 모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뭐 장점으로 따지자면 그래픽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치밀하게 꾸며져 있는 것들이 좀 보여지는데,
아, 네, 그래픽이 좀 세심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액션도 굉장히 좋고요. 네, 액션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다 좋은데, 단점이 적들 AI가 생각보다 멍청합니다.
네네.
저 보세요.
그냥 이렇게 숨어서 가서 그냥 치면 돼요.
네, 그냥 암살하면 돼요.
예.
혼자 있는, 지금 벌써 알아차렸어야 되는데 이제 뛰어오죠.
예.
그리고 또 엉뚱한 데를 살펴보네요.
네.
쟤네들이 아, 눈이 없나?
얘가 보스입니다.
난 얘가 제일 싫어. 얘한테 계속 죽었거든.
네.
<laughs> 얘한테 계속 죽어가지고.
욱샥 the Blacksmith.
네, 블랙스미스 얘가
네, 대장장이죠. 네. 자, 그리고 이런 게임은 사실 좀 한글화가 됐었으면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었을
이 사람은
아, 그러게 말입니다.
텐데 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
이번엔 잡나요, 제가? 신기하네.
잡을 것 같아요. You can grab 이래요. 위크, 그러니까 약해진 캡틴은 그랩으로 RB 눌러서 잡을 수 있답니다.
잡으려고 그러는데 계속
후퇴하네요.
예, 나쁜 놈이네. 잡았죠.
잡았어요. 네.
예, 블랙스미스 잡았네요.
네, 이렇게 보스를 하나 잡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남아있는 보스들을 계속 처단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네.
네, 진짜로 어쌔신 크리드 같네요, 그거.
어쌔신 크리드와 배트맨 시리즈를 잘 섞어놓은, 네, 베낄라면 이 정도는 베껴라 이 새끼들아 라는, 네.
네네. 네네.
또 보스가 또 나왔어요. 왜 이렇게 보스들이
좀 몰려있는 곳인가 보네요.
예, 몰려있는 곳에 제가 뛰어들었네요.
네임드 아니에요? 보스 아니고? 혹시?
아니, 그 네임드 보스죠.
그렇죠. 네임드 몹들이죠.
예.
네네.
맞아요. 예.
네.
아, 지금 화살이 제일 피하기 힘들어요. 아, 또 있네요. <laughs> 또 나왔네요.
네. Brawl Master.
예, 여기는 도망가야 될 것 같은. 그래도 저는 싸웁니다.
네. 죽어도 되니까요.
네, 죽어도 되니까.
네. 죽어도 또 시작하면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애들이 시비를 존나 많이 까네요. 너 뭐 나를 왜 뭘 야려 뭐 그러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싸우면 존나 멍청하고.
네.
근데 움직임이 약간 둔탁해서 그렇지 액션이 꽤 무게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배트맨 시리즈에서 그 보여줬던 배트맨의 그 무게감을 굉장히 잘 살려줬다라고 봐야 돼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까 거의 빈사 상태에 빠졌을 때 역습으로 살아날 수 있는 구석을 한번 만들어 놨어요.
네네. 여지를 한번 주는군요.
네.
저게 그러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떤 저런 타이밍이나 그런 것들이 좀 친숙해지나요?
보스 또 나왔죠.
예, <laughs> 여기는 <laughs> name 소굴이네요.
네. 네.
네.
죽겠네요. <laughs> 여기를 어떻게 이겨야 되지? 아, 그래도 제가 플레이를 참 잘하고 있네요.
또 지자랑이죠.
상당 네, 깨알 같은 지자랑.
네. <laughs> 자.
커세어를 세련되어서.
<laughs>
다 맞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laughs> 저기 애새끼 저래 맞고.
그냥 그러니까 메인 퀘스트가 물론 있어요. 퀘스트도 진행을 해야 되지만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네, 넌 죽었죠.
네네.
아, 죽었죠. 예, 늦었죠.
네.
야, 이건 뭐.
약간 무쌍같이 이렇게 필드 돌아다니면서 오크 써는 맛으로 하는 분들도 많아요.
네네.
예, 맞아요.
네.
예.
오크 썰고 이제 뭐 오크들이 주인공을 죽이면 지네끼리 진급을 합니다. 네, level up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보시면, 예.
네.
네, 그래가지고 점점 게임이 어려워지고 나도 빨리 skill up을 해야 되는, 네, 그런 시스템들이죠.
참 특이하네요.
네.
스킬을 버릴 게 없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렇게 그 손맛도 있고요. 써는 맛도 있고요.
네네.
예, 그 아까 어쌔신 크리드랑 좀 비교를 했었는데
네.
네네.
좀 다른 거 보면 액션들이 좀 아까 그 제아두목이 얘기한 것처럼
네.
네.
잘 섞여 있어요. 잘 녹아 있고
음.
네.
액션들이 그 스킬들을 익히면서 새로운 그 스킬들이 늘어나거든요. 또 그런 영상미도 좀 있고요.
네네네. 네.
그래갖고 이제 기대를 안 했는데 대작이다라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
처음에는 사실 그렇게 큰 기대 안 했었어요, 다.
네.
유저들도 한글화도 안 돼 있고 그렇게 뭐 재밌어 보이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네네. 네.
네.
게임 해보시는 분들 영상을 보거나 뭐 이러고 보면서 야, 이거 사야겠다.
네. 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안 한글 안 사서 안 해봤더니 안 해볼 게임은 아니더라
네.
네.
라는 정도의 평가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된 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지금 두 개로 나눠져 있죠.
네네.
레인저는 이제 인간의 모습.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뭐죠? 저기 엘프의 기술.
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그 일단은 뭐 여러 가지가 웨폰 관련된 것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네.
지금 리소스도 있고요.
웨폰, 네네. 웨폰, 네.
그다음에 각각의 이제 뭐죠? 이게 진행도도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웨폰이나 룬 같은 게 또 있어요.
아니, 역해는 없어요?
그래갖고
역해 없습니다.
아, 이런.
네, 역해 없고요. 그 다음에 네.
이건 캐릭터 게임이 아닙니다.
아, 할 게임이 아니네요.
미션은 스토리가 총 20개.
네.
네.
네, 메인 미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 서브 미션들이 이제 존재를 하고요. 퀘스트를 진행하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필드에서 그냥 몹들 쓸고 댕기든, 네, 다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네네. 지 맘대로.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선택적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일자 진행이 아니라.
예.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뭐 노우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 그렇게 레벨이 높지 않은 상태라
네네.
네.
적들을 이제 다수로 상대하는 거는 좀 무리가 좀 있는데, 네.
If I have a name, I do not remember it.
빨리 이제 경험치 쌓아가지고 점점
네.
The Black Hand called to me from across the void, and I
그 어빌리티 경험치를 모아서
네.
came.
캐릭터를 빨리 성장시켜서 이제 썰고 다니는 맛으로 게임을 하는 거죠.
아.
네.
육성을 시키면 어느 정도 강해지는군요.
네. 그리고 무기도 이제 칼이나 단검, 그리고 활 이런 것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네. 다양한 액션을 구사할 수 있고요.
네.
제가 키를 하나 까먹어갖고 무슨 기술이 하나 있는데.
그죠, 저거죠.
예.
LBRB로 하는 거죠.
아니 그거 말고 이제 저기 엘프 기술을 쓰는 게 있는데 그게 B인가요?
아, B요, B.
아, 네.
네, B죠, B.
지금 까먹어서 키를.
B로 쭉 그 끌어당기는 게 있죠. 그 피 빨아당기는 게.
예, 자,
야, 그래픽하고 분위기는 정말 좋네요.
예, 이런 게 있죠.
네. 그 반지의 제왕 자체가 게임으로 너무 좋은 세계관이라, 그러니까 판타지의 세계관을 정립한
네. 네네.
이거죠,
네.
게 이제, 네.
이거죠. 지금 딱 보시면 기술이 이제 엘프 기술 중에 이제 하나가 있어요. 눈뽕 비슷한 건데,
네.
지금 저기 안 아, 저기 있네요. 저기, 아, 얘는 건드리면 안 돼요. 저기 그 뭐에 사자도 아니고 이상한 게 있는데,
자, 저렇게 저 친구 존나 용감하게 뛰어들어가지만 죽을 거라.
자, 여기 보시면
네.
네.
얘가 그 기술이 바뀌죠.
네.
이렇게.
좀 전에 막 투명으로 변했었어요.
예, 그 일단 눈뽕 한번 맞이고 나서 칼질이 바뀌죠. 딱, 아, 이게 저거
아, 태양권인가요?
<laughs> 태양권이요?
네.
네, 뭐 비슷한 겁니다.
네.
순간 제가 당황스러웠는데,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 이게 때리고 있을 때 저 기술이 발동하면 원래 안 맞아야 되는데 소리도 맞는단 말이죠, 이렇게.
네.
아, 무적 판정이 아니라는 거죠?
예, 무적 판정이 아니죠. 그다음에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 기술을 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네.
예. 근데 이게 무적 판정이 아니에요.
무조 판정도 아니고요. 당연히.
아, 그래서 다구리를 맞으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
네, 위험해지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아까 뭐 이렇게 제가 이제 몬스터 그 <coughs> 보스몹한테 죽으면 그 보스몹들이 이제 저거 레벨업을 진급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제 네메시스 시스템입니다.
네네. 진급을 한다고 했죠? 네. 네네. 아, 네메시스 시스템이라고 하네요.
네, 네메시스 시스템인데 이게 재밌는 게 오크 보스 오크별로 강점과 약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것들을 좀 읽어보고 그것에 맞게 공략을 좀 해야 됩니다.
네네.
그냥 막 달려들면은 저 때는.
네. 아, 단순히 썰기만 해서는 안 되는군요. 어떤 전략적인 요소도 조금 깨알같이 심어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예, 그냥 무쌍류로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생각 없이 두들겨 패는 게임은 아니라는 거죠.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생각 없이 두들겨 패면 안 되는. 그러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거죠.
그런 식이죠. 네.
네. 빗방울이 떨어지는데, 오, 네. 연출 괜찮네요.
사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 아까 말씀드린 그 네메시스 시스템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적들이 level up한다.
네, 특이하긴 해요.
그리고 네, 진급, 적을 나를 죽이면 적들이 진급한다 라는 개념이 그냥 일반 몹들도 저를 죽이면 적장으로 분류돼서 올라갑니다.
네네네. 네. 오,
네,
그렇죠.
그렇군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그 빗물은 제대로 구현을 했는데 진흙 바닥을 지나가는데 발자국이 안 남네요.
네, 뭐 그런 정도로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게임은 아니니까요.
네, 지금 여기는 여기로 가보면 이제 메인 미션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갖고 start mission RB를 누르면 스타트 미션을 할 수 있게 뜨고
네,
네네.
스타트 미션이 나오면 이렇게 나오죠. 예, 이 정보가 나오고 진행을 해버리면 이제 그냥 스타트 미션 그냥 진행하는 거예요.
네네네.
이렇게 오픈 월드 비슷하게 좀 꾸려놨어요. 사실은 좀 꾸려놨고,
그렇죠.
헐.
예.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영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좀 어려운 영어도 아니고요.
네.
반지의 제왕을 좀 보셨으면 내용도 이해하기 좀 쉬워요.
근데 반지의 제왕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용어이기 때문에, 예, 사실은 뭐 제가 쉽게 얘기했지만 톨킨의 세계관을 지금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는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네. 네네.
네, 이게 뭔 소리지?
네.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아요.
아무래도 종교적인 표현도 좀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네.
네.
이건 뭔가요? 시점이 방금 전에 네, 좀 변화가 있었는데.
아까도 뭐 그런 겁니다. 네, 그 레이스
네.
아,
모드라고.
네, 이런 식으로 딱 하면 이렇게 바뀌죠.
네네네.
그 다음에 RB를 누르면 이제 대빵이 어떤 놈이다.
네, 여기 지금 나오잖아요.
네.
네, 약점과 강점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나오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아. 네네네.
네.
요거를 이제 보고서 요대로 그 클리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아, 근데 애들이 좀 다 비호감이네요.
오크니까요.
오, 그러니까요.
아, 여자 오크는 없어요?
네.
없습니다. 여자 오크라고 이쁘겠습니까?
그러네요.
네.
네.
오크라도 여자는 좋은 겁니까?
그렇죠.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취향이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지금 55피트라고 나와 있는 부분,
네.
네. 거리예요, 거리.
저게 만약에 대시보드가 한글이다 그러면 뭐 미터로 바뀐다거나 뭐 그런가요?
퀘스트. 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피트는 아무래도.
그렇죠. 아무래도. 네. 우리나라에서는 안 쓰는 이제 그 단위이다 보니까
1피트가 정확히 몇이죠? 몇 미터죠?
네이버에서 검색해보세요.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뭐 게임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뭐 어느 정도 해드렸는데 이건 사실 영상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해보시는 게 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 게임은 데모가 좀 나왔어야 한다 라는 게 좀 아쉽긴 해요. 그러니까 데모가 나왔으면 유저들이 해보고 좀 더 많이 살 수 있었을 텐데 잘 팔릴 수 있었던 게임인데 라는 지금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네요. 네네. 네네.
네, 또 죽겠죠? 네. 에너지 거의 없습니다.
뭐 항상 강조되는 부분이지만 역시나 한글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시스템을 완벽히 이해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네.
네네. 일단 스토리도
그리고
아, 지금 제가 또 잘하고
좀 알고.
네.
있죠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가 이제 스토리가 워낙 중요한 게임인데 그걸 이해하지 못한다는 게 100% 이해하지 못한다는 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죠.
네. 그쵸. 결국엔 그냥 단순한 액션 게임으로 즐겨야 되는 건데요.
네.
그러기엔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이 숲에 들어가면은 적들이 저를 못 봅니다.
네.
네, 지금은 아니지만
희한하네요. 네.
이제 적들이 나를 발견 못했을 때 저 숲에 들어가 있으면은 역시나 근처에 와서도 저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아, AI가 병신 신망이네요.
그거는 근데 시스템입니다.
오크니까요. 네. 오크니까요.
숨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프레임은 30프레임인데 생각보다 지금 깔끔하게 고정 30프레임이라 깔끔하게 보여지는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뭐 들쑥날쑥하지는 않으니까요, 일단.
네네.
네.
그런 것 같아요. 프레임 드랍이 심하게 일어나거나 뭐 그런 것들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근데 이게 혹시 플레이스테이션판은 프레임이 다른가요?
네, 다릅니다. 60프레임.
아, 60프레임.
가변 60프레임이고요.
아, 가변 60프레임이요?
네. 엑스박스 원판은 이제 고정 30프레임이고.
아, 그렇군요.
Keep the executioner alive.
네.
Our path lies in his mind.
그 부분에 있어서는 플레이스테이션 4판이 조금 더 이득이 있겠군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네네.
네. 자, 이렇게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진짜 제가 잘하고 있어. 미쳤나봐.
네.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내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네. 게임에 대해서 어떤 즐길 요소라든가 아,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다 단점이다 이런 것들을 좀 짚어주셨으면 했는데 지가 게임만 하고 있죠.
네. 네.
그러면서 난 존나 잘해 라고 자아도취에 빠져 있습니다.
잘하니까.
네.
잡았죠?
미션 페일이죠.
아, 페일이네요.
네, 잡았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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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래요. 예.
그렇습니다.
네, 쪽팔리니까 이제 존나 쪽팔리죠.
자, 자기가 왜 페일이 됐는지 모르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이것도 어떤 재미의 한 가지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자,
아, 일단은 그냥 스트레스 해소용 게임이다.
What is this sorceress power to enter their minds?
예, 재밌다.
게임은 다 스트레스
It is not natural.
예, 그렇죠.
해소용 게임이에요, 원래.
It is the power to sow
예.
알겠습니다.
terror among the servants of our enemy.
자, 이렇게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아우, 이거 엉망이
It is the power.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되네.
여러분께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게임이 재밌는 건 알겠어요. 제가 노우미한테도 얘기했던 건데 게임이 재밌는 것도 알겠고 이거는 이런 건 되게 좋다라는 건 알겠는데 그렇게 손이 자주 가는 게임은 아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네네. 그럴 것 같아요. 만약에 저한테 한정적인 시간이 있고 어떤 뭐 GTA라든가 뭐 데스티니 이런 게임들이 있는 상태에서 모르도르를 접한다 그러면 안 해볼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재밌다는 건 분명히 알겠는데 이상하게 손이 안 가는 게임.
네. 네.
네, 저는 그렇더라고요.
다른 게임을 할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사실은 멀티가 없죠.
아.
네, 그렇죠.
그게 아쉬워요.
네.
예, 그게 제일 아쉽고요.
아.
그냥 혼자 솔로.
네네.
네, 싱글 모드.
예, only 솔로. 그러니까 이거랑 좀 비슷한 게임이 이제 툼레이더.
네.
예, 그런 게임이랑 좀 비슷하죠.
네.
그래서 보시면 툼레이더랑 좀 많이 비교가 돼요.
결과적으로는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길어질 만한 게임은 아니겠네요.
즐길 만한 요소는 많진 않다고 얘기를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결국에 배트맨이에요.
아.
배트맨 중간계 버전 같은 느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를 보여드렸습니다.
네.